이번에 출시한 ZBrush 2019의 새로운 기능 중에 subtool을 폴더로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subtool 맨 위에 보면 Visible Count라고 있는데 이 보여지는 subtool의 개수를 유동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uto Collapse가 있던 자리에 New Folder가 생겼는데 클릭 후 이름을 정해주면 선택된 subtool 자리에 폴더가 생깁니다. 폴더 옆에 숫자는 subtool의 개수고요. 가장 편해진 점 하나는 드래그로 subtool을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바깥의 subtool을 폴더 안으로 쉽게 넣을 수 있고 subtool 간의 이동도 간편해졌습니다. 나머지 3개의 subtool도 폴더로 묶어보겠습니다. 현재 클릭된 상태의 폴더는 연필로 표시가 됩니다. 가운데 쪽을 클릭하면 해당 폴더가 선택되고 폴더 모양을 클릭하면 폴더 안에 subtool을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처음 상태로 돌아가서 여전히 subtool의 다중 선택은 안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의 subtool을 한 번에 폴더에 넣고 싶다면 이전 gizmo 시간에 설명드렸던 subtool 전체 움직이는 버튼을 활성화시키고 묶어줄 mesh를 제외한 나머지를 비활성화시켜줍니다. New Folder를 누르고 이름을 정해주면 한 번에 폴더 안으로 들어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도 묶고 싶다면 Control Shift 클릭을 해서 반전을 시킨 다음 똑같이 New Folder, 이름, 네, 한 번에 묶어지죠. 그 다음 폴더의 옵션을 알아보겠습니다. 옵션을 누르면 최상단에 나오는 Transpose Set은 현재 폴더의 subtool을 한 번에 움직이는 기능이고, 그리고 두 번째 Transpose Add는 이렇게 한 폴더만 움직일 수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 추가로 같이 움직일 폴더를 지정해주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 Transpose Sub는 반대로 빼는 기능입니다. Duplicate는 복사, Merge Up은 상위 폴더와 합쳐주기, Show Polypaint는 polypaint 보여주기, Hide는 polypaint 감추기, 분리는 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Merge Folder는 현재 폴더 안의 subtool을 merge시켜서 하단에 새로 생성해주는 기능이고요. 사용 시에 자동으로 merge시켜준 폴더는 hide가 됩니다. Rename Folder는 말 그대로 이름 바꿔주기고, Delete Folder는 subtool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폴더만 해제시키는 기능입니다.
Delete All은 전부 삭제하기. 아까 전 boolean 폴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live boolean을 일단 활성화시키고 sphere를 겹친 후 차집합 혹은 교집합을 통해서 원하는 형태를 만들어준 후에 boolean 폴더를 클릭해주면 폴더 아래에 boolean이 적용된 mesh를 생성해줍니다. 머지 폴더와 마찬가지로 원본 폴더는 자동 hide가 되고요. 이렇게 폴더 안에 boolean을 계속 이렇게 바꿔가면서 추가로 계속 생성시켜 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live boolean 시 Shift F를 누르면 hide된 mesh의 형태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boolean 폴더 아래의 기능을 제가 정확히 알아내지를 못했는데요. 설명에는 결과물에 dynamic subdivision이 적용된다고 하는데 이게 적용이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Dynamic subdivision은 geometry의 divide 바로 아래에 있는데 실제로 안 써봐서 정확히 어떤 기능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추가로 플러그인의 subtool master에 가보면 폴더에 관한 몇 가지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데 그 중에 copy folder를 누르고 다음 다른 작업 파일에서 paste를 누르면 폴더체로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많이 잠기네요. 감사합니다.